네, 안녕하세요. 뉴튼치과병원의 손현락 원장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풀아치 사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오늘 보여드릴 거는 부분 틀니를 쓰고 계시거나 혹은 2개 혹은 4개 정도의 임플란트를 하고, 근데 소위 말하는 임플란트 틀니, 저희 overdenture라는 용어를 쓰는데, 그걸 쓰시고 계시다가 아무래도 이제 틀니다 보니 불편하셔서 디지털 풀아치로 이렇게 전환할 수 있는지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문의가 많아서 오늘은 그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 이제 치료하신 환자분 사례를 가지고 설명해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 환자분은 2017년도에 처음 내원을 하셨고요. 그때 당시 연세는 69세셨고 현재 이제 76세시죠. 이제 여자 환자분이셨고, 지금 사진에서 보듯이 위쪽에는 이제 남아있는 치아가 2개, 그 브릿지로 이제 쓰고 있는 상태였고, 아래쪽에는 치아가 이제 하나도 없는 무치악 상태였다, 그죠? 아래쪽에 이제 이전 타치과에서 만들었던 전체 틀니를 쓰고 계셨고, 위쪽은 꼈다 뺐다 하는 부분 틀니를 쓰고 계셨는데, 아래쪽에 아무래도 이제 유지력이 떨어지니까 이 부분을 이제 임플란트 2개를 심어서 하는, 그러니까 임플란트 틀니로 이렇게 원하셔가지고 그렇게 이제 치료를 했던 케이스예요. 그때는 아래쪽에 2개의 임플란트를 심고 이렇게 똑딱 단추로 연결을 하는 이렇게 임플란트 틀니를 이제 쓰고 계셨죠. 아래쪽이 다 끝나고 나서 이쪽도 이제 쓰고 있던 그 틀니가 안 맞게 되고 위에 있는 치아가 이제 흔들려 가지고 임플란트 4개를 심어서 꼈다 뺐던 부분 틀니로 이제 원하셔가지고 이제 진행했던 케이스입니다. 그렇게 4개 임플란트 심고 치아를 만들고 거기서 꼈다 뺐던 부분 틀니 썼는데, 저렇게 잘 지내시다가 오래 이제 지나고 나니까 틀니는 이제 쓰시다 보면은 잡고 있는 뼈도 이렇게 많이 퇴축이 되고 그러면서 헐렁해 가지고 계속 주기적으로 틀니를 이제 수리하는 그 조정을 하는 이제 그런 단계가 필요하죠. 그렇게 이제 지내시다가 3년 정도 지나셔가지고 아래쪽 임플란트가 너무 이제 잘 헐겁고 하니까 그때 이제 저희 병원에서 이제 풀아치 같은 게 있다고 설명드렸더니 아래쪽 틀니, 임플란트 틀니 쓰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몇 개 정도 더 심어가지고 풀아치로 할 수 없느냐라고 이렇게 여쭤보셨어요. 분석을 해서 이제 풀아치로 이제 만든 케이스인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임플란트 틀니에서 이제 디지털 풀아치로 치료를 원하셨는데 이제 분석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파노라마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일단 그 설명에 앞서서 치식이라고 하는 걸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 치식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구강 내에 치아가 많잖아요. 그 많은 걸 위치별로 이렇게 번호를 붙여서 몇 번 치아다 이제 이렇게 설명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그림에서 보시면 위아래 이렇게 상하하를 나누고요. 정중앙에 가까운 치아를 1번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그 옆에 치아를 2번, 그 다음 치아를 3번, 이런 식으로 해서 숫자가 커지는데 사랑니를 제외하고는 7개 치아가 있는 게 정상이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사진상으로는 환자의 입장에서는 오른쪽입니다. 이거 약간 좀 헷갈릴 수 있는데 파노라마상에서는 보는 거랑 반대로 보여요. 그리고 이쪽은 왼쪽이 되겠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왼쪽에서도 보면 중간부터 멀어지면서 번호가 커지면서 되겠죠. 이제 치식이라는 걸 알고 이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이 환자분 같은 경우 아래쪽에 오른쪽 하악에 3번 그리고 왼쪽 하악에 3번 이렇게 overdenture를 위해서 임플란트가 심겨져 있는 상태다, 그죠? 풀 아치를 할 때는 아래쪽 6개 임플란트를 기본적으로 심게 되는데, 가장 좋은 위치가 그 옆에 이제 4번이랑 6번, 3번 이렇게, 그리고 왼쪽도 마찬가지로 3번, 4번, 6번 이렇게 위치를 잡는데, 하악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 하악 턱뼈 내부에 보면은 하치조신경이라고 해서 신경이 주행을 하거든요. 그 파노라마 상에서 보면 이렇게 하얗게 선이 보이는데, 이제 이렇게 신경이 이제 지나간 게 보여요. 오른쪽에서는 이렇게 주행을 하고 왼쪽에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주행하는 걸로 이제 판단이 되는데, 하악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절대로 수술을 할 때 이 하치조신경을 건드리면 안 되죠. 여기를 건드리게 되면 이제 턱이 마비가 되거나 아주 심각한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위치를 피해서 식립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4번 위치나 6번 위치에는 이제 이 정도 짧은 임플란트를 심어서 하면 이제 수술은 가능해서 이쪽은 이제 문제가 없는데, 왼쪽 같은 경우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문제죠. 6번에 임플란트 심으려고 했더니 하치조 신경과의 거리가 너무 가까워서 여기는 수술이 불가능하고요. 이런 경우에는 6번을 심지 않고 6개를 못 찾으니까 이제 그 다음 할 수 있는 게 한 개를 이렇게 줄이는 방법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악에서 디지털 풀아치라고 하면 가장 기본적으로 제일 좋은 건 6개 임플란트를 심는 거죠. 이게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인데, 만약에 안 되면 5개, 5개도 안 되면 이제 4개, 4개까지는 가능해요. 더 이상 줄이면 이제 풀 아치가 제작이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하악 같은 경우는 4개까지 가능하고요. 근데 상악 같은 경우는 턱뼈가 하악보다는 덜 단단하기 때문에 하악은 무조건 6개를 확보를 해야 됩니다. 6개가 안 된다고 하면은 뭐 따로 뼈 이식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이제 부가적인 치료가 필요하고요. 대신 이제 하악 같은 경우는 이렇게 4개까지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약간 자유도가 좀 있는 편이죠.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6개는 지금 힘드니까 이제 5개 정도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4개거나 5개를 하지는 않고요. 6개가 안 되는 경우는 어쩔 수 없이 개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가는 거라서 이 환자분은 이제 5개로 마무리를 하기로 했죠. 요 부위에 심을 때 일단 4번 위치보다는 5번 위치로 가서 길이를 좀 확보해 주는 거, 이제 그렇게 하기로 하고 치료를 진행을 합니다. 다시 계획을 세웠더니 오른쪽에는 5번, 6번을 추가 식립하고 왼쪽에는 5번만 식립을 해서 이렇게 진행하기로 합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디지털 풀아치 치료 과정을 위해서는 환자분은 이제 기본적으로 6번 정도 내원을 하시는데, 각각의 내원 시마다 이제 하게 되는 진료에 대해서 이제 그림으로 표시를 했죠. 첫 번째는 이제 수술 전에 이제 진단하고 분석을 이제 하는 단계죠. 이때 CT하고 스캔이라고 하는 그 촬영을 하고요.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분석을 합니다. 그러면 보통 분석 기간은 2주에서 3주 정도 걸리고요. 그 이후에 이제 제작되는 게 이제 수술 가이드, 첫 번째 임시치아. 자, 그렇게 되면 다음 내원에서 실제로 이제 수술을 진행을 하고요. 수술이 끝난 후 첫 번째 이제 임시치아를 체결을 하는데, 고정성으로 돼서 꼈다 뺐다 하는 게 아니라 그 일반 틀니보다는 훨씬 편한 상태 임시치아를 쓰게 되시는 거죠. 자, 그러고 나면 이제 수술하고 체결까지 다 된 거죠. 저희가 이제 하루나 2일 정도 뒤에 오시면 첫 번째 임시치아는 수술 전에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약간의 조금 불편한 점이 있을 수 있어요. 고정이 돼서 이제 불편하긴 하지만 두 번째 임시치아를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이제 임플란트 위치가 다 정확하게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훨씬 더 심미적이고 기능적인, 잘 씹히고 또 보기도 좋죠. 그런 두 번째 임시치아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걸 위한 제작 준비 작업을 그날 하는 거죠. 그 세 번째 내원에. 첫 번째 임시치아를 다시 풀어가지고 여러 가지 장치들을 붙여가지고 이제 스캔이라고 하는 사진을 찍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두 번째 임시치아 제작을 하는 거죠. 그 제작 기간이 보통은 한 2, 3주 정도 걸리거든요. 임시치아가 이렇게 만들어져서 오겠죠. 그러면 이제 환자분은 네 번째 내원을 하셔서 그날 이제 체결하고 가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첫 번째 임시치아보다 훨씬 더 그 품질이 좋은 임시치아를 쓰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보다 훨씬 더 잘 쓰실 수 있고 더 보기도 좋고 식사도 잘 하시고 이제 이 상태로 쓰시는데, 자, 그 다음 이제 다섯 번째 내원까지는 이제 환자들마다 상황이 다른데요. 어떤 분은 한 달, 어떤 분은 두 달, 어떤 분은 3개월 후에 이제 다섯 번째 내원을 합니다. 발치한 치아가 없었다고 하면은 이를 뺀 부분이 치유되는 시간이 많이 안 걸리니까 보통 한 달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를 빼서 한 경우라면 2개월 정도 될 거고, 그리고 만약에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하는 상악 같은 경우 뼈 이식을 동반했다고 하면 3개월 정도 기다려서 뼈랑 임플란트랑 완전히 붙은 걸 기다렸다가 이제 진행하게 되는데, 그때 오시면 최종 보철을 제작하기 위한 준비를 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임시치아를 이렇게 풀어가지고 스캔이라고 하는 사진을 찍고요. 그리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종 보철을 제작을 하죠. 그 기간에 제작 기간이 한 2, 3주 정도 걸리는데 이제 최종 치아가 이제 만들어졌죠. 여섯 번째 내원에 오시면 최종 치아 체결을 하고 전체적인 치료가 마무리됐죠. 이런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이 환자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단계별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